마라도나?
마라도나 스루.
마라도나.
받았어요. 직접 슈팅!
나이스.
다시 막아냈습니다.
나이스. 와. 저걸 막아.
좋았는데. 그렇지.
뒷공간을 노립니다.
헤더!
슈팅!
그걸 와.
아, 야, 키커냈어.
그렇지.
아.
아스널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위협
나이스.
그렇지.
상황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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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아.
아.
있습니다.
아스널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야.
어, 막았어.
오.
키퍼 선방!
오.
오, 막았어. 오. 야.
야.
세도르프. 자, 연결될까요?
자, 이거 있어요.
자, 슛!
뭐야?
와.
진짜 웃긴다.
아스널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와.
앞으로 찔러줍니다. 루메니게. 부카요 사카.
그렇지. 우리도.
때립니다.
아, 우린 안 되구나.
아.
아, 좋은 스루 패스에서 슛.
<laughs>
비에이라 오른쪽으로 길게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찔러줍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직접 치고 나갑니다. 슈팅!
이게
이거지.
오, 들어갑니다. 고 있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튀랑 가로챕니다. 뒷공간으로
들어갔어요.
마라도나!
와우.
아우.
아, 좋은 스루 바깥쪽으로 빗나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찬스!
이거지.
이제 키퍼와 1대1 열렸습니다. 슛!
그지.
오지.
맨체스터
얘는 다 잘해.
토미야스 타케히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직 볼 뺏기지 않습니다. 패스 좋은데요.
오.
슛!
그지.
이거지. 야, 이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슛!
야.
또 뭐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역습인데요. 공간으로 패스.
자, 이거 있어요.
오.
제쳐냈고 때립니다.
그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이거지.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슛!
이거지.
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추가.
골메스.
하파엘 레앙. 하파엘 레앙 한 번에 롱 패스. 아, 끊어집니다.
나이스.
자, 슈팅 노려보나요?
1대1 상황 넘어집니다.
그냥 때려.
오.
역습 다
와.
아, 세레 세레.
일어났는데요.
너네 세레다.
아, 넘어집니다.
얘가 제일 잘 차는데?
그래?
응.
세레 해야지, 세레. 세레 해야지, 세레. 세레 해야지, 세레 해야지.
침착하게 골을 기록합니다.
태클했으면 때려야지. 세레 당해야지.
침착하게 잘 찼습니다.
에이, 딱함이네.
네, 침착하게 마무리했어요. 확실히 결정 지어줬습니다.
아야야야야.
아쉽다.
공 빼앗습니다.
어, 파울. 어, 파울 안 불어. 왜 얘가 움찔하는데.
뒷공간으로
슛!
슈팅!
그지?
선제골을 뒷공간으로 슛!
가나요? 헤더!
맨체스터입니다.
오이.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좋다.
패스하는 타이밍과
슛! 맨 돌고 나갑니다.
아씨, 이거 진작에 찬 건데.
뒷공간을 노립니다.
저기로 오지.
네, 잘 봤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자, 기회인데요.
오이씨.
야, 세레다, 세레.
쓰러졌습니다. 페널티 지역 안쪽.
완전 세레. 이 램스데일 아니야?
골포스트
비웃.
야!
돌파.
왔어요!
몰아붙입니다. 슈마이켈. 디에고 마라도나.
아이씨.
와, 좋은 플레이예요. 중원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자, 갑니다.
있어요!
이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들어갔어요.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썸네일이다. 이거 완전 썸네일이잖아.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로 데슬로.
메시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자, 이거 있어요.
파울입니다. 페널티킥 선언됩니다.
아까 막잘해서 회복할 것인가?
침착하게 골합니다. 잘 차넣었습니다.
키퍼 움직임을 보고 반대쪽을 잘 노렸네요.
아, 이거 계속 이것만 해. 딱밥 좋아해?
비에이라 길게 뿌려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스루 패스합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부카요 사카 슛!
어우, 야, 쩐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들어갑니다. 그래서 추가골입니다.
아, 밑으로 쭉 깔리는데? 안 뜨고? 라이징이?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또 딱밤이야.
라이징이 왜 그래? 똑밥 왜, 딱밥 왜 그래? 매니아야?
존 스톤스, 로드리 들어가 볼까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열려 있는데요.
아니 왜 그게 안 돼?
루메니게 맨체스터 왔어요.
더더가 안 되지?
제치고 나갑니다. 슛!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조금은 아쉬운 패스였습니다.
뚜!
자, 때립니다.
노이즈.
아니 왜 저렇게
맨체스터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아니 말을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메시 어떻게 할까요?
받을 수 있을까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때려야죠.
그지?
이거지. 야.
일본 경기 초반부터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아직 서로 탐색전을 하는 시점에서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네요. 뭐 아직 초반이거든요. 이쪽
슈팅!
야.
아!
칸 선방!
<laughs> 어? 비에라가 여기 있네. 뛰라? 아, 뛰라.
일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슛!
오!
오!
추가점을 올립니다.
이거지. 오.
벌써 2대0 상황.
아, 이게 더 좋은데?
디에고 마라도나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더 좋다. 가운데 있으니까. 가운데래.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
슈팅!
오이씨, 까비.
<laughs>
일본
왼발.
역시 왼발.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슛!
오!
이야, 씨.
막았습니다. 일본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한 세월 걸려. 저거 고친다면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그지?
이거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나이스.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난 나간다는 거 안 떴는데. 야, 이제 뜨네. 에이, 새끼들 진짜. 팀에는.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야, 왜 안 해? 아, 진짜 왜 안 눌러줘?
공수전환 좋아요.
로베르토 바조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때립니다.
야,
아!
칸 선방.
멋진 플레이입니다.
뭐야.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찔러줍니다. 자, 때립니다.
그지?
이거지!
어요.
아, 세레 했어야지. 아.
원더골입니다.
나갔어, 또.
아, 진짜 거기 같은 새끼들이다.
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개매는 새끼들 진짜. 아, 개 짜증나네 진짜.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쓰레기 같은 새끼들 진짜. 아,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일부러 그런 컨셉인가 이런 거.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
혹시 뭐하러 나가지? 저거 이거.
카카? 카카? 카카 아니야 이거?
열려 있습니다.
이거지. 아!
아, 야, 이걸 뭐, 야, 루메가.
대단합니다.